전국 농협 조합장들이 최근 국회 농해수위를 찾아 대정부 국회 건의문을 전달했습니다. 조합장들은 자연재해와 농축산물 수급 불안, 코로나십구 등으로 농업부문 피해가 막대해 정부와 국회 차원의 정책 지원이 절실하다고 호소했습니다. 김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유월 이십오일 전국의 농협조합장들은 농협중앙회 제삼 차 임시대의원회에서 농업농촌의 지속가능한 발전과 농업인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대정부 국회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농촌 고령화와 인구 감소로 지역 공동체 소멸이 우려되는 상황에서 이번 집중호우와 같은 자연재해, 농축산물 가격의 급등락, 아프리카 돼지열병 같은 가축질병 발생, 코로나십구 등으로 농업계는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을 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사일 전국 농협조합장을 대표해 성영근 경북 영천농협조합장, 양용호 전남 담양 금성농협조합장, 노은준 전남 무안농협조합장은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에 유월 채택한 건의문을 전달했습니다. 건의문의 주요 요구사항은 농업부문의 조세 감면 일몰기한 연장, 지역농협의 중소기업 지위 인정, 도농 간 균형 발전을 위한 고향사랑 기부금 제도 도입입니다. 농협조합장들은 먼저 농축협 법인세 당기순이익 저율과세와 고유 업무용 부동산에 대한 취득세, 재산세, 감면 시한 연장 등을 요구했습니다.
특히 조세 부분에 있어서가 매출액 천억 이상 되고 자산 오천억 이상 법인세율이 인상되는 거 있습니까? 그거는 정말로 그렇게 인상돼서 안 된다.
당초 건의문에 담겨있던 농협 비과세 예탁금 적용 시한 연장, 농업용 기자재에 대한 부가가치세 영세율 적용 시한 연장은 얼마 전 정부가 발표한 이천이십 년 세법 개정안에 포함돼 각각 이 년씩 시한이 연장될 전망입니다. 농협 조합장들은 또 지역농협의 중소기업 지위를 인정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지역농협은 현재 전국 백십삼 개 공장에서 농식품 가공 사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만든 김치 등 가공식품을 그동안 초중고등학교 학교급식에 공급해왔습니다. 공익성과 규모의 영세성을 감안해 판로지원법상 중소기업으로 간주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시적인 중소기업 지위 유지가 끝나는 이천이십이 년 말 이후에는 농협의 공공조달시장 참여가 어려워집니다. 그렇게 되면 국산 농산물의 판로 위축으로 생산 농가가 직접적인 피해를 입을 뿐만 아니라 소비자의 선택권 제한 등 국민 경제 발전에도 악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조합장들은 주장했습니다.
중소기업 지위 향상이 아니면은 그 납품에서 아예 배제하는 학교 급식 그 제도가 되어 있어요. 실질적으로 농협이 그 어떤 대기업이 아니고 지역 농민들의 농산물을 갖다 가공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중소기업의 지위를 그대로 유지를 시키는 법이 통과돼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아울러 농협 조합장들은 도농 간 균형 발전을 위해 고향사랑 기부금 제도, 즉 고향세가 도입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수도권과 광역시에 집중되고 농촌 지역은 인구 감소가 심화돼 지방 소멸 위기가 현실화하는 데다 농촌이 속한 군 지역의 재정 자립도는 십팔 점 삼 퍼센트에 그치고 있어서입니다. 조합장들은 지난 이십 대 국회에서도 고향세와 관련한 열다섯 개 법안이 발의됐지만 회기가 끝나면서 자동 폐기된 만큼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제도의 빠른 도입이 시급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날 조합장 대표들에게 건의문을 전달받은 이개호 국회 농해수위원장과 농해수위 간사위원인 서삼석 더불어민주당 의원, 이만희 미래통합당 의원은 건의문 반영을 적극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